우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아멘. 우리 하나님 앞에 여러분과 나의 모든 것을 맡기는 습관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시편 52편 22절에 보면 너희 짐을 주님께 맡겨라. 주님이 너희를 붙들어 주실 것이니 주님은 의로운 사람이 망하도록 영영 그대로 두지 않으실 것이다 그랬습니다. 새번역 성경에 그렇게 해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마태복음 11장 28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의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우니라 하시니라. 주님이 가르쳐준 대로 하는 습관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내 습관이 나의 몸에 완전히 배어있기 때문에 내 습관대로 합니다. 근데 이거를 하나님의 방법으로 한번 바꿔보라는 겁니다. 그러면 그 방법이 무엇일까요? 말씀에 의지하여 정말 생활하는 습관을 바꾸는 겁니다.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부활하신 그분이십니다. 그분이 우리에게 같이 동행해 주시겠다는 겁니다. 그렇게 했던 거, 그렇게 살았던 에녹은 믿음의 승리자가 되었던 겁니다. 오늘 성경에 그렇게 기록한 것을 우리가 우리 입에 읽으면서 그분의 마음을 배우라는 겁니다. 너희는 이 마음을 가지라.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배우는 것은 베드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베드로전서 5장 7절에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아멘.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은 다윗을 통해 성도가 삶을 살며 예수 그리스도께 삶의 길을 맡기면 인도해 주신다고 했습니다. 시편 32편 8절에 내가 네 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너를 주목하여 훈계하리로다. 성경에 기록한 것은 성경을 따라 해보라는 겁니다. 거울처럼 해보라는 겁니다. 나를 보면서. 그래서 나의 모든 것을 일러주신다는 겁니다. 안 그러면 어떠냐? 발람의 길과 같다는 거예요. 발람의 길. 자기 이익대로, 자기 이익으로 마음대로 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결국은 어떻게 했습니까? 그들은 정말 잘못되는 일을 겪었습니다. 그러고 나서야 그들이 깨달았던 것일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성도가 예수 그리스도의 길로만 가야 되는 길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것이 바로 죽음을 이기신 부활로 만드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그랬습니다. 오늘 주님께로 가는 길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오직 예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예수만이 나의 길이고 예수만이 나의 모든 삶의 모든 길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또 증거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신은 담은 성도의 사람은 주의 인도함을 받으며 살아야 합니다. <clears throat> 마태복음 24장 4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아멘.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를 해야 됩니다. 사람은요, 같은 목사님이라 할지라도요, 잘못되게 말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런 것들을 볼 때마다 참 안타깝지요. 뻔히 그 잘못된 거 뻔히 알면서도요, 그냥 그 길을 이게 아니다라고 가르쳐주면 얼마나 좋습니까? 안 가르쳐줍니다. 먼 산 구경하듯이 구경만 하지요. 절대로 안 가르쳐줍니다. 근데 예수님은 우리에게 가르쳐주셨어요. 남에게 미혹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분명히 가르쳐 주셨습니다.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를 의지하며 그분의 인도함에 순종하며 갑시다. 요한복음 14장 17절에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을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아멘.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은 오늘도 나에게 일러주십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세 가지의 목적으로 창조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영과 혼과 육체로 창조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이 되지 않았을 때 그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되는 일을 만들었습니다. 그 길이 바로 영혼의 길입니다. 영혼의 혼의 길이었습니다. 그리고 육체의 길이었습니다. 그들은 정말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된 이후에 가시와 엉겅퀴를 내며 살 수밖에 없었던 길을 찾았습니다. 그 길이 바로 발람의 길과 같고 그 길이 죽음의 길과 같고 그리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되는 길인 겁니다. 그 길을 다시 한번 열어주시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일러주셨습니다. 내 길을 여호와께 맡기는 것은 내 소중함까지도 주께 드림으로 정성과 섬김을 배워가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6장 6절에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 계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귀한 향유 한 옥합을 가지고 나와서 식사하시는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제자들이 보고 분개하여 이르되 무슨 의도로 이것을 허비하느냐? 이것을 비싼 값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없겠도다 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 여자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이 여자가 내 몸에 이 향유를 부은 것은 내 장래를 위하여 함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에게 분명히 주님은 주께로 가는 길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말씀으로 우리에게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말씀을 또 읽으면서 주님이 이 땅에서 행하셨던 길을 배워보라는 겁니다. 따라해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성도는 하나님의 의와 죄와 분별을 분명하게 정립되어 질 때 믿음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요한복음 16장 9절에 죄에 대하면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의에 대하려 함은 내가 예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할 것이요. 아멘. 성도는 하나님과 의와 죄의 분별을 분명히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이것이 내가 하나님의 거울에다가 내가 기도를 안 하기 때문에 문제를 자기를 발견하지 못합니다. 자기의 잘못을 못 봅니다. 그래서 못 보니까 자꾸 보라고 성경으로 여러분을 초대하는 겁니다. 자, 성도라면 주영의 인도함을 받고 살아야 흔들리지 않게 됩니다. 고린도후서 3장 17절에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았습니다. 아멘. 베드로는 분명히 이 바울은 말했습니다. 바울은 이 분명히 여기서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다고 분명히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게 영의 사람으로 거듭나라는 겁니다. 영의 사람으로 사는 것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그렇게 살았습니다. 하나님의 영의 소리를 들었기 때문에 순종하는 복을 누렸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떠난 이후에 그들의 삶에는 가시와 엉겅퀴를 내면서 살 수밖에 없는 그런 삶을 계속적으로 지금까지도 계속 이어지고 삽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오늘도 바울을 통하여 기록된 말씀을 나의 길을 주께 맡긴다는 것은 주께서 하라는 대로 하면 됩니다.
빌립보서 2장 13절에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아멘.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고 사는 사람은요, 자기의 길이 아니라 이거 하나님이 내게 일러준 것이다 생각하고 잊어먹지 않고 삽니다. 그러나 자기 마음대로 사는 사람은요, 언제든지 실패가 앞에 따릅니다. 그 실패가 따르게 됨으로 인해서 얼마나 그 길 가보고 나면 후회를 합니다. 이거는 분명히 잘못됐구나 라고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형식적인 예배는 아무런 효과가 없습니다. 아모스 5장 21절에 내가 너희 절기들을 미워하여 멸시하며 너희 성회들을 기뻐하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내게 번제나 소제를 드릴지라도 내가 받지 아니할 것이요 너희의 살찐 희생의 화목제로 내게 돌아보지 아니하리라. 아멘. 형식적인 예배, 형식적인 그 모습은 하나님이 안 받으신다고 분명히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근데 우리는 너무나도 형식적인 것에 치우쳐져 있어요. 그것에 너무나 익숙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예배를 신령과 진정으로 하려고 할 생각이 안 하고 그저 대충 이렇게 눈치 보면서 대충 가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있어요. 지금은요, 합심기도도 잘 안 합니다. 기도도 너무나 안 해요. 그래서 참 문제가 되는 게 너무 많습니다. 나를 이길 수 있는 것은 오직 기도밖에 없습니다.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얘기해 주십니다. 그 일을 믿게 하려고 여러분에게 설교를, 말씀을 들으면서 하나님을 배우는 연습을 시켜주기 위한 것이 예배의 모습입니다. 요즘은 성경 공부도 안 합니다. 성경 공부도 안 하니까 더 안 하겠지요. 설교도 길게 하면 싫어합니다. 지금 현실이 그렇게 변해 있습니다. 너무나도 하나님을 멀리하는 일이 아주 만연되어 있습니다. 예레미야 31장 33절에 내가 나의 법을 그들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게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라. 우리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왜 이런 말을 왜 써놨을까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랬습니다. 성도의 마음속에 두며 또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라고 분명히 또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뭐 때문에 그렇게 할까요? 너무나도 우리는 아주 안 듣는데 익숙되어져 있어서 그렇습니다. 세상 것에는 아주 굉장히 빠르게 아주 금상 무슨 소리만 금방 들어도 이게 무슨 소리야 금방 압니다. 근데 하나님의 소리는 아, 전번에 옛날에도 들었어 이러면서 귀를 닫아버립니다. 들으려고 하지도 않습니다. 하나님이 원하고 바라시는 것은 마태복음 22장 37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그랬습니다.
말씀을 신 예수님을 닮아보라는 겁니다. 닮은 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닮아가려고 자꾸만 애를 쓸 때 변화가 됩니다. 같은 목사님이라 할지라도요, 너무나 너무나 아주 안타까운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진짜지. 왜 목사 안수를 받았나 싶기도 해요. 진짜지. 하나님은 영이시기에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자들을 기뻐하십니다. 요한복음 4장 24절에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그랬습니다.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연습이 되어질 때 노래 가사 연습하듯이 연습이 되어지고 말씀이 자꾸만 내 안에 나를 지배하도록 자꾸만 유도해보고, 그러면 아버지 말씀에 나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자꾸만 맡길 때 하나님의 은혜 받은 사람으로 내가 서서히 서서히 변해갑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한 만큼 하나님이 내 일을 하십니다. 이게 하나님의 원리입니다. 하나님의 원리는 분명히 나를 통해서 하시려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환경과 모든 물질과 나의 모든 것을 내게 주셨고 또 붙여주셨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예수 그리스도인이 되어지는 과정을 만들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목적과 뜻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것인데 받은 것인지 안 받은 것인지 아직도 잘 모르게 살아가는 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너무나 사랑합니다. 얼마나 사랑하느냐? 자기 목숨을 우리 죄에다가 내어준 것 같이 사랑하는 거예요. 이 사랑에 우리가 도취되어진다면 함부로 하지 않습니다. 정말 주님의 그 마음을 내가 주여 영생의 말씀이 계심에 내가 네게로 가오리까 할 수 있는 그런 고백으로 인하여 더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애를 한번 따라해 봅시다. 사랑하는 애를 내가 때리면 그 아이는 나를 더 달라붙습니다. 이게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아주 놀라운 비밀이에요. 말씀으로 채찍을 하면요, 채찍이 그게 내가 탁 닫을 때는요 확 찔림을 받게 되고 정말 안 좋습니다. 그런데 그 말씀으로 인해서 정말 내가 새로워질 수 있고 새롭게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구나 깨달음이 와닿는 거예요. 말씀에 찔림이 없게 되면요, 그는 찔림이 없기 때문에 마음이 화인 맞은 사람과 같은 거예요. 화인 맞은 사람과 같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불쌍한 사람입니다. 불쌍한 사람. 그 불쌍한 사람 어떻게 하겠습니까? 정말 여러분이 말씀으로 이런 모습을 다시 한번 발견할 때 하나님의 음성이 내게 들리되는 겁니다. 이런 예배를 짐승을 불태운 그곳에서 받으신다고 하셨습니다. 출애굽기 25장 21절에 속죄소를 궤 위에 얹고 내가 네게 줄 증거판을 궤 속에 넣으라. 거기서 내가 너와 만나고 속죄소 위 곧 증거궤 위에 있는 두 그룹 사이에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네게 명령한 모든 것을 네게 이르리라.
아멘. 속죄소 위에서는 어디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정말 나를 위해서 십자가 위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 위에서 내가 정말로 이제는 잘해보겠습니다. 이제는 잘해보겠습니다. 이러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이유입니다. 그 사랑이 덧입어지기를 간절히 바라시는 거예요. 그 간절히 바라는 그 모습을 내가 애통하는 심정으로 받아들이게 되면 내가 조금이라도 나아질 텐데, 그렇지 못하고 사람의 말로 받으면 사람의 소리로 듣는 걸로 생각하기 때문에 나는 고쳐지지 않는 거예요. 고치지 않고 늘 그 자리에 있습니다. 그러면서 내는 인격이 얼마나 안타깝게 사람이 보기에도 안타까운 사람의 모습이 되어 있는 것을 볼 때마다 얼마나 또 정말 가슴이 아프겠습니까? 모세가 시내산에서 산제물이 되어 하나님과 대면하여 십계명을 받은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예배를 통해 하나님과 대면함과 소통함을 이룸을 보여줌이며 하나님의 은혜의 장면입니다. 출애굽기 34장 29절에 모세가 그 증거의 두 판을 모세의 손에 들고 시내산에서 내려오니 그 산에서 내려올 때에 모세는 자기가 여호와의 말했으므로 말미암아 얼굴 피부에 광채가 나나 깨닫지 못하였더라. 아멘. 그러나 나머지 사람들은 어떻게 됐습니까? 모세를 만났을 때 모세의 얼굴이 광채가 나서 그의 얼굴을 쳐다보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뭐 때문에 그러겠습니까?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 그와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그렇게 그대로 우리에게 성경을 기록한 겁니다. 말씀을 만나는 자 되시기 바랍니다. 사람의 말로 받으면 나는 안 고쳐집니다. 고칠 수가 없습니다. 왜? 배울 것이 없기 때문에. 그러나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는 말을 들을지어다 할 수 있는 귀로 듣게 되면요, 귀 있는 자가 됩니다. 귀 있는 자니 성령이 교회들에게 한 말을 들을지어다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기를 바꿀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정말 자기가 여호와의 말했으므로 말미암아 얼굴 피부에 광채가 나나 깨닫지 못할 정도의 그 믿음 얼마나 대단합니까? 이게 한나의 태를 열게 하신 하나님의 능력이었습니다. 로마서 8장 11절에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아멘. 예수가 여러분을 이끌어 줄 줄 믿습니다. 그 예수는 여러분을 얼마나 사랑하면 오늘도 똑같이 2000년이 지난 지금에도 똑같이 알려주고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도 똑같이 하듯이 그렇게 살아갔고 또 우리도 그 발자취를 따라가는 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소리입니다. 하나님의 소리를 내가 행할 수 있는 것은 말씀 안에 거할 두고 말씀에 의지하여 한번 해보리다. 말씀에 의지하여 하겠습니다. 할 때에 그분의 음성이 듣게 됩니다. 이 일을 이루려고 여러분과 나를 하나님이 부르셨습니다.
오늘도 이 예배에 여러분을 초청하셨습니다. 순종하며 왔던 주님께 여러분이 얼마나 칭찬을 받는지 그 사실을 우리 여기 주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주께 맡기면 분명 길을 열어주시고 인도해 주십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분명히 주님께 맡기고 주님이 기뻐하는 일을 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